하트 하비틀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SHF, SH 피규어아츠라고 하죠. 귀멸의 칼날의 카마도 탄지로입니다. 귀멸의 칼날 제품군 중에서 SHF로 첫 판매를 한 제품이고요. 예약받을 때 비슷한 시기에 동생인 네즈코도 발매 소식이 들려왔었습니다. 우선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는데 저렴해도 기본적인 구성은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제품 자세히 보러 가실까요? 구독! 이건 살살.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패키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내용물이 한번 보이고요. 탄지로와 귀칼 마크가 있고 옆으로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뒷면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네즈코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페이스 파츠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내용물 보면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구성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착된 기본 표정 외에 교체용 세 가지 페이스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또 일륜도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들어가 있는데 기본 일륜도, 이게 탄지로의 기본 일륜도가 들어가 있고 작중 도공마을 이후 렌고쿠의 칼등으로 만든 일륜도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두 자루나 있네요. 가격이 저렴하다 하지만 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 손 파츠라든지 아니면 이제 또 간단한 이펙트 파츠라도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확실히 액션 피규어다 보니까 가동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륜도는 구성품을 볼 때 아셨겠지만 칼날이 있는 파츠는 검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검집에 들어가지 않고요. 손잡이만 따로 검집에 끼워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손목 파츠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빼서 이런 식으로 교체도 가능하고요. 페이스 파츠는 앞머리를 빼고 그리고 페이스 파츠를 빼서 다른 페이스 파츠를 끼워주고 다시 앞머리만 끼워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스 파츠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제 팔 부분도 다중관절로 되어 있는데요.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손목까지 하면 6개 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가는 파츠도 있고 위로 올라가는 파츠도 있어서 자연스럽게 포징이 가능한데, 또한 입고 있는 옷이 이름이 하오리라고 하는데 이 하오리에 패턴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막 눈에 띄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리 부분도 보시면은 얘도 다중관절로 되어 있어요. 원래 같으면은 이제 무릎 관절이 굽혔을 때 보여야 되는데 이 옷 부분도 재현을 잘 해줘서 잘 보이지 않게 가려져 있어서 어색함이 다소 적게 느껴집니다. 작중에서는 이렇게 무릎 꿇은 이렇게 해서 주화페이 같은 이런 모습, 무릎 꿇은 모습도 많이 보여지는데 무릎 꿇어도 포즈를 취해도 관절이 보이지 않아서 꽤나 자연스럽네요. 포징 한번 잡아봤는데요. 확실히 이런 관절 부분들도 잘 가려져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스러운 포징 되는 것 같습니다. 하오리 같은 경우도 뒤에 이렇게 다 연질 파츠로 되어 있어서 들 수도 있고, 그리고 세 가지 부위로 되어 있으니까 하나는 내리고 하나는 올리고 이런 식으로 바람을 맞는 모습도 자연스럽게 가능하네요. 그리고 또 발매 소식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즈코가 들어가는 등에 매는 궤짝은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네즈코가 가격이 비싸게 나오는 만큼 거기에 넣어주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반다이에서 이제 탄지로 액션 피규어를 내주기 전에 피그마에서 나오긴 했습니다. 버즈모드는 하오리가 요게 천재질로 되어 있고요. 두 회사 모두 이펙트를 포함해서 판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을 보게 된다면 간단하지만 기본적인 구성으로 저렴하게 내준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차피 추후에 이펙트 세트를 내줄 것 같기도 하네요. 설마 또 그 괴짝도 이펙트 파츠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어 말하자면 반다이에서 나온 원피스 S.H.피규아트 경우를 보면 루피의 페이스 파츠가 다른 캐릭터에 하나하나 이렇게 인질로 잡혀있는 경우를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아, 제발 귀칼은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또 오늘 SHF 카마도 탄지로 제품 만나봤는데요. 귀멸의 칼날이 애니메이션도 4기까지 모두 다 나왔고 극장판으로 대장정이 모두 마무리가 되는데 액션 피규어라지만 제품화가 조금 늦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곧 이어 출시할 네즈코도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럼 지금까지 하트 하비트리였습니다. 너 진짜 이펙트 세트 푸반으로 내면 반다이 무한성으로 보내버린다.